날마다 우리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름 행사하면서 또 헌신예배 오후에 계속 부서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데 이제 벌써 8월 둘째 주가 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래서 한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제사장의 에봇을 만들던 이야기에서 연결되어져 계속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아론의 예복 받침 겉옷을 만들라 하는 이야기 말씀입니다. 전부 청색으로 하되. 네. 그래서 받침 겉옷은 색깔이 뭐라고요? 청색. 이 청색이 상징하는 것은 하늘입니다. 천국입니다. 네. 그래서 천국을 늘 기억하도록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을 보게 되어져요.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하나님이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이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찢어지지 않도록 다 이제 바느질을 잘 하라는 것까지 가르쳐 주셔요. 그리고 이제 그 옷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금 한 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그래서 우리 이야기하면 이제 레이스 비슷하게 다는 거예요. 그래서 석류처럼 만들어진 것과 또 방울을 달아서 이렇게 장식을 하게 되어지는데, 이게 단지 장식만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35절에 보세요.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 성소에서 나올 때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예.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죽는다. 오늘 주의 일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소리가 나질 않기로 하네요. 네. 소리 나지 않고 조용히 주의 일이 되어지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소리가 안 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죽은 것이다. 네, 죽는다. 살아있는 동안에는 소리가 날 수뿐이 없어요. 교회 사역이 이와 같다는 거예요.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천국을 상징하는 청색 겉옷, 이 받침옷을 입고는 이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석류 방울, 또 소리나는 방울 달아서 움직이게 되니까 소리가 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제 방이 바로 밑이어가지고 위에서 찬양하면 그 소리가 다 들립니다. 또 1층 예배실 바로 위입니다. 그래서 1층에서 뭐 예배하고 찬양하면 소리가 들립니다. 사실은 이제 그 정점이 언제냐면 주일날 우리 여기서 청년부 예배 드릴 때가 그 정점이 되어집니다. 아래에서도 위에서도 찬양하니까 그야말로 저는 드럼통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막 쿵쿵쿵쿵 위아래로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매일 그렇습니다. 지난주간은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수련회를 했잖아요. 게다가 낮 시간에는 아이들 돌봄을 합니다. 2층에서 막 뛰어다닙니다. 여러분 조용하면 좋겠어요? 안 조용하면 좋겠어요? <laughs> 예. 조용하면 좋다고 생각하면 이제 교회 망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죽으면 소리 안 나는 거예요. 살아있으면 소리가 난다 안 난다? 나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늘 항상 소리가 날 수뿐이 없는 거예요. 그게 살아있는 증거예요. 우리가 일하면 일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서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때로는 뭐 상처를 받기도 하고 어려움도 있지만 다 극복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살아있는 증거고 하나님 앞에 천국을 향하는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이 소리가 나야지 죽지 않고 살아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러저러한 소리를 들릴 때 그것으로 인해서 속상할 필요도 없어요. 아, 우리 교회가 살아있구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중요한 건 개소리가 들려도 기차는 어떻게 한다고요? 가는 거예요. 잡음이 아니라 찬송이 되어야죠. 그렇죠? 살아있는 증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읽으면서 사실은 다른 본문이 생각났어요. 스가랴 3장입니다. 우리 구약 성경 맨 마지막 성경이 뭐지요? 말라기. 말라기 바로 앞에가 스가랴입니다. 동시대에 사역했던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러니까는 회복의 시대, 성전을 재건하면서 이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잡혀갔던 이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면서 동시대에 살았던 하나님의 종이에요. 이 스가랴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3장에 보니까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스가랴 3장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 천사 앞에 섰고 사자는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그래서 그때의 대장이 누구라고요? 여호수아. 그때의 총독은 스룹바벨. 이 스가랴나 말라기는 하나님 앞에 선지자로 사역을 하는 거예요. 이 당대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앞에 나오는 에스라, 느헤미야, 뭐 학개 이런 사람들이 다 이 성전을 재건하던 시대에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근데 이제 여호수아를 보여주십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 앞에 나오는 여호수아서의 여호수아는 다른 사람이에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는데 사탄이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보여주십니다. 예. 한쪽에는 천사가 서 있고 한쪽에는 사탄이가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탄이 하는 일은 뭐예요? 참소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보니까 여호수아가 3절에 보세요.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서 있는지라. 예. 하나님께서 사탄을 책망하십니다. 사탄아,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가 너를 책망하느냐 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거슬린 나무가 아니냐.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불 나면 나무가 어떻게 되어져요? 거슬리게 되어져요. 지금 이스라엘의 형편은 불난 집과 같은 거예요. 거기서 지금 이스라엘을 재건하기 위해서 제사장이든 총독이든 선지자들이든 최선을 다해서 사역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옷이 어떻게 된다고요? 예, 더러워질 수뿐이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불에 그슬린 나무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가 뭘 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참소하는 거예요. 잘못한 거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너를 책망한다 이거예요. 이는 불에서 그슬린 나무와 같지 아니하냐. 누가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그렇다는 거예요. 부족한 것만큼 문제 많지만 하나님은 그 사정과 형편을 너무나도 잘 아셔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보니까는 4절에 보세요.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어떻게 하셨다고요? 정결한 옷, 깨끗한 옷을 입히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옷만 입히신 게 아니에요. 뭐도 입히셨다고요? 머리에 정결한 관도 씌워주셨다. 예. 저는 이 말씀을 늘 증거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인지 아세요? 예, 장례식 입관 예배 후에 늘 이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장례식 중에 입관 예배 하기 전에 뭘 해요? 네, 수의로 갈아입어요. 사실 요즘은 매장이 아니라 다 화장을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곧 불에 타서 없어질 건데도 불구하고 새 옷을 입으면서 우리가 바라는 마음은 다 똑같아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헌옷 아니라 뭘 입기를 원한다고요? 새 옷 입기를 원해요. 근데 사실은 그냥 새 옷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 받은 세마포 흰 옷을 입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옷을 갈아입고 관에 입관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늘을 바라보게 되어져요. 자, 오늘 이 본문은 오늘 우리가 앞에 입었던 청색으로 되어진 받침옷 입게 되어질 때 그 위에 에봇을 입게 되어지는데, 그리고 거기에 방울까지 달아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야지 어떻게 된다고요? 죽지 않는다 이야기하시잖아요. 그리고 오늘 또 스가랴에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더러워 그슬린 나무 같은 우리의 모습이지만 주님은 어떻게 해주기를 원하신다고요? 정결한 옷에 정결한 관을 입혀주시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감사하지요. 우리가 주의 일한다고 하지만 소리도 내고 심지어는 그슬린 나무처럼 하나님 앞에 주의 일을 하면서도 오염될 수뿐이 없는 게 연약한 존재예요. 그런데 우리 힘이 아닙니다. 우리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결국에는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떻게 하셔요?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정결한 옷으로 정결한 관으로 씌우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심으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셔요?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이지요. 그러므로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천국을 사모하며 의의 옷 입기를 갈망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아울러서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늘 항상 방울 소리가 나듯이 소리가 날 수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있는 증거를 삼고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면류관 주실 것을 기대하며 천국 바라보며 신앙생활 하자는 거예요. 자, 36절입니다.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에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도장에 새기는 법은 어떻게 해요? 도장을 파지요. 그래서 마치 활자를 만드는 것처럼 만들어요. 그래서 도장을 찍으면 거기에 이제 힘이 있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도장을 찍으면 그 찍는 게 뭐를 의미해요? 뭔가 계약이 맺어졌다는 거예요. 약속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혹은 명령이 있다는 거예요. 그 명령이나 계약을 깨뜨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지요. 그래서 도장 새기는 법으로 새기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성결.
성결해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어요. 그을린 나무 같다는 거예요. 재 속에서 꺼낸. 그러면 늘 항상 우리는 지저분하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그런데 주의 일을 하면서 지저분하자고 노력하면 되겠어요? 안 돼요. 어떻게 노력해야 된다고요? 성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결하고자 노력해도 오염될 수뿐이 없는 게 인생이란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 주님을 바라봄으로 성결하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이 결국에는 의의 옷, 정결한 옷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지. 아유, 어차피 뭐 이 길은 그냥 오염되는 길이야. 뭐 교회에서 열심히 일해도 소리 날 수뿐이 없고 오염될 수뿐이 없고 그냥 뭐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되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성결을 목적으로 삼고 거룩하게 살기 위해, 정결하게 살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관이 뭐예요? 머리에 쓰는 모자인 거예요. 면류관. 관 전면에다가 성결 딱 이렇게 쓰고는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 글자는 사실은 제사장에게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붙였으니까 누구에게 보이는 거예요? 마주선 사람들에게 보이는 거예요. 결국 제사장은 자기 자신이 성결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다른 사람들을 성결한 삶으로 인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이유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대속을 바라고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제사장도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려 속죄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자기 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남의 죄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늘 항상 기억하는 거죠. 성결하게 살아야 한다. 오늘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라고 하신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하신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며 그 말씀 따라 순종하는 가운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되기를 소원하고, 또한 다른 이들에게도 거룩한 모범을 보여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40절입니다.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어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이제는 겉옷뿐만 아니라 속옷도 만들게 하시고 또 더욱 중요한 것은 기름 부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옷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부분을 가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기름 부음은 뭘 상징하지요? 성령의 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결을 유지하고 신앙을 지켜나가는 핵심은 뭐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인 거예요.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것을 깨달으면서 우리가 무능력자인 것을 깨달아요. 근데 여러분, 그때마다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신앙은 내 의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겁니다. 누가 도와주셔요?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간구해야 된다고요. 이제 오늘 말씀 늘 마음에 담으며 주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천국을 사모하게 하시되 오염될 수뿐이 없는 우리를 정결한 옷과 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될 것은 소리 나는 것이 살아있는 것인 줄 믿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낙심하거나 속상해하지 말게 하시고 오히려 살아있음을 기뻐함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울러 이제 성결이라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하는 가운데 주여, 오염될 수뿐이 없는 존재이고 무능력한 존재이지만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것을 고백합니다. 성령의 은혜를 부으셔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누릴 수 있도록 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인도하심 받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 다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